유일한 길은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에 이제 읽은 성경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뱀을 처리하는 방법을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시시 시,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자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 다음에 시 14절 시작 모세가, 모세가 광야에서 광래. 뱀을 든것 같이, 인자도 틀려야 i Injado Tri. t a r o s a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길을 가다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여 이게 뱀한테 물려 가지고 몸이 퉁퉁 부었어요. 죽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뱀한테 물려가 지고 음. 그때에 하나님이 모세한테 말했어요. m o s He said Moses. 저 뱀에 게 물린 저 백성들을 고치기 위하여 장대 끝에다가 도수로 구리 구리 구리로 뱀을 쳐서 만들어서 장대 높이 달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다니면서 뱀에 게 물린 자들을 다 고쳐라. 그래서 모세가하나님을시킨 대로 so 여러 분 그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said, everyone, 이걸 보세요. 장대 끝에 못 박힌 이 뱀을 보세요. 뱀을 이렇게 spot spot 쳐다보는 사람은 상나하거든 and 그런데이 목이 고은 백성이 But 여기 처 보면 나을 텐데, 텐데 안쳐다보는거 in order 뭐, to recover. 그런다고 몸이 낫겠어. But they 그런다고 they How c o u l d that ever heal my illness? 에이, that is a lie. But alas, they all died. 그 여러분들은 그때 살았으면 모세가 쳐다봐, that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Are you going to look at the portrait of Moses or not? 그 인간들이요 그렇게 못돼 먹었어요. 천하만 so 보면 싹다 아닌데. 이것을 가르켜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냐? 이것은 구약은 신약에 이루어질 예표야 예표. But the o l t e is the a t y p e of the New Testament, a shadow. <목소리> 그 그러니까 모세가 장대에 뱀을 높이 달아서 so 그걸 가지고 병든 사람을 고친 것처럼. 그다음 예수님이 어떻게 적용하는 거 봐요. 인자도. 인자가 누구요? Also the son of man. 예수님. 인자도 십자가에 들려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모세가 장대에서 뱀을 쳐서 높병을 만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 십자가와 같다는 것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앞을 so Jesus 보면 on the cross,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받는 것 같지만 시를 like 보면요 비이 죽는, 죽는 거예요. 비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비엘이 탄이가 죽는, 죽는 거라고. Satan, the dies. 믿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상은 원세가, 원세가 박탈당하는 거예요. 그러므 뭔가 is 제가 구원 받는 거에요 병을 saved. 이기는 거에 병도 고쳐지요 we're healed of all illness do you believe in this 그러니까 구약 시대는 모세가 장대에 뱀을 든걸 요게 쳐다보면 during the time of the old testament 그걸 몸이 병이 난 것처럼 신약 시대 이것은 뭐냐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요 it is the cross of Jesus Christ를 쳐다보면 육신의 병도 낫고 영적인 병도 낫고 oh then them들을 이길 수 있다요 that you can overcome all. 그럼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쳐다보실래요? 쳐다보기는 쳐다보는데 이게 차... 예배당 끝에 달린 십자가 달린 거 그렇게 쳐다봐서는 안 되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무슨 일을 했는지를 알고 쳐다봐야 돼요 알고 알고 쳐다보면 오늘 뱀들이 다 물러나요 And all the be 사탄이 한길로 왔다 몇길로? 아멘. 그래서 뭐 가난 저주 so 뭐 질병 illness, 이 땅에 있는 에덴 동산에 없었던 모든 것들이 오늘 예수 이름으로 다 물러갈지 알아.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알고 육신의 눈으로 쳐다보는 것보다가 영의 눈으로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슨 일을 했을까? 아멘. 그걸 쳐다보는 자는 기적 이 일어납니다. 있습니까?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한 풀러봐요. 갈보리 산. 위...